애기들 다 못할까? 응?
이거 너 갖다 주고 고모도 한번 탈래. <laughs> 이거 고모 타는 거 네가 찍어줘야 돼.
곰.
어?
응.
매달려.
응.
해는 어느 쪽으로 진다고요?
첫 줄, 쪽, 첫 줄, 나 서울인 줄 알았는데, 첫 줄.
서쪽. 서쪽. 어? 하나, 둘.
잠시만요. 네.
야호! 아, 재밌겠다요. 해줄게. 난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응, 다른,
어, 매달려. <laughs> 끌어줄게.
다른 애들은 못할 것 같아.
<laughs> 재밌겠다. 띠용, 띠용, 띠용. 나도 하고 싶다.
아이고, 아이고.
그럼 고모 찍어줄래?
어?
일로 와봐.
왜?
나도 탈래.
아, 그래? 내가 어른들 살 수 있어, 나도.
그러면 네가 고모 찍어줘. 어. 제인아, 이런 어른용이 돼버렸어.
응, 너도 어른들용이 돼버렸구나.
제인아, 이거 들고 있어봐. 이거 카메라. 아, 이쪽으로 와봐. 고모 나 탈 건데? 너 탈 거야 또?
아니, 이거 잡아줘. 잡.
아, 잡을 수 있어.
어.
그러면 나를 비디오를 찍어줘야지. 어, 봐봐. 봐봐. 여기서 이거 들어봐. 어.
계속 이렇게.
아니, 고모 여기 잘 나오게 이렇게 비춰.
응, 계속 이렇게.
어, 어 휴대폰. 아, 그거 뭐야? 카메라.
응.
여기 가, 가리면 안 되고 요거를 들어.
응.
어, 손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음, 잘 나오게 나를 해줘. 고모 나오게 잘.
으, 멀리 있어야겠다.
어, 그렇게 해.
응.
간다. 하나, 둘, 셋.
<laughs>
나를 찍고 있어?
응?
잘 나와?
응.
어, 어, 나중에 그, 어, 괜찮아.
응. 아이고, 안 눌렀네.
아니야, 되게 하고 있었어. 어, 제인이 한 번 더 해.
응.
가세요. 어,
왜, 왜 저도 잘 나왔지? 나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어, 잘해.
너무 커서.
<coughs> 어,
응, 중학교 되면 커. 사십 대, 백사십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오, 진짜. <clears throat> 그렇게.
추워서 그런 거야?
어, 잘했어.
많이 안 춘데 오늘따라.
하나, 둘, 어, 많이 안 추. 하나, 둘, 셋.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있어.
어. 냥이야.
고양이 저기 있어.
<clears throat>
어, 너 저기 있잖아.
고양이 보러 가자.
어, 그래?
도망간다, 냥.
나한테 오라요.
가!
부르자. 야옹 해봐. 어. 야, 여기 왔다, 또 왔다. 야옹, 가보자.
이분이.
야옹.
응.
야옹. 얘들아 어디 가냐? 그렇게 하면 무섭대.
이제 걸어가야
여기, 여기, 얘 지금 여기 있다. 안녕, 야옹 해봐. 안녕, 친구야.
안녕.
어, 고양이는 제인이를 좋아하나 봐.
됐어?
우리 고양이 몇 마리 있지? 다른 애 어디 갔지? 제인아, 다른 블랙 고양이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아까 나 빛나는 거 엄청 그 어린이용이 돼버렸는데 중학교가 다시 정도인지 왠지 왜?
어. 너 추운가 봐, 제인아. 야옹 해봐. 어.
고양이 추운 거 싫어하는가 보지.
어, 추워서 이러고 있어. 저쪽으로 가볼까?
응.
오늘은 놀이터 애들이 많이 나왔다, 그치?
그쪽으로 가자. 고고고.
어.
안 돼.
<clears throat> 어, 오늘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많이 나왔네?
이거 누가 놓고 갔나 봐 지금 여기.
이거 고양이 밥 주려고, 밥이랑 물 주려고 하나 봐.
맞아.
제인아, 이건 너무 어린이용이야. 이리 와. 아, 제인아, 우리 저쪽에 놀이터 가볼까?
왜?
저기에 방방 있었잖아. 미니 방방.
그래 가보자.
저기 지엘, 지, 지엘 놀이터.
저번에 우리 가봤잖아 저기. 사람 아무도 없을 때 사람 많이 없는 수가 있어.
근데 여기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길이 없지. 거기로 갈 수 없어. 밖으로 가야 돼.
그래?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뺑 돌아가야 돼.
어렵구나.
어, 여기 좀 복잡해.
알겠다 알겠다.
여기는 틈새, 여기는 틈새 놀이터야. 아이파크하고 지웰 틈새고, 저기는 지웰. 같이 가!
여기 있는 거.
달리기 잘하네. 아, 같이 가자고! 아, 뛰는 게 힘들어. 어?
<clears throat> 아, 손 시려.
사람 많이 없는 것 같아.
어. 조금만 놀고 가자. 춥다. 야, 여기 누가, 제인아, 눈사람 만들었다. 제인아, 이거 보여? 눈사람? 귀엽지? 저기 눈사람 있지? 저 뭐야? 되게 귀엽다.
근데
와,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눈사람인가 봐. 어? 진짜 눈사람인가 봐. 만져봐. 아, 너무 귀엽다.
차가워.
진짜 눈사람이야.
차가워.
어. 그거 뭐지? 겨울왕국에 나오는? 그 있잖아, 눈사람. 욜로 뭐지 이름?
이름 모르겠어. 이 처음 케이크 이름 모르.
걔 걔랑 똑같이 생겼어.
뭐 이름?
룰라프 이름 뭐더라? 까먹었는데?
어, 올라프 맞아.
올라프, 올라프.
어, 당근이 있는데 얘는 당근이 없구나.
어, 귀엽다. 어, 떴어. 너, 야, 다시 빨리 붙여놔.
싫어.
어, 왜? <laughs> 너 왜 안 붙여? 네가 떼었잖아. 아, 진짜.
나 안 부셔, 다 부셔.
에이비형. <laughs> 이걸로 붙여보자. 이걸로.
너무 큰데?
어디 코가 어디 있었어?
너무 큰데?
올라프 코. 얘 여기 붙었어. 여기 붙여놔.
아, 싫어. 가자.
야, 네가 떼었잖아. 아, 나와봐, 그럼.
아니.
아, 진짜.
음, 이 사람 왜 만드는 거야?
아, 지금 왜 만들기 귀여우니까. 야, 올라프. 네가 떼, 떼어버렸어. 아니야, 이거 나, 나한테 부시면 안 돼. 여기다 이렇게 했나? 아, 됐어. 가자. 빨리 도망가자. 어, 너무 귀엽다.
사실 이거가 아니야.
어, 아니야. 그 코 맞아. 빨리 와. 안 돼. 가자.
올라프는 당근 코야라고 몰라?
아, 당근이 없으니까 그런 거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당근 있지.
야, 그럼 당근 비슷한 걸 찾아놔.
응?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너는 감성이 없구나.
응.
<laughs>
소리 너무 많이 내면 많이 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방방, 방방.
없는 게 더 좋은데.
제인아, 여기 방방. 아, 손 시려.
여기 탈출해야 돼. 여기도 얼음 돼버렸어. 응?
어, 들어가 봐.
얼음 있는데?
나오세요. 이거 얼음길이야.
얼음이 있는데?
어. 어디로 나올 거야? 어, 안녕. 잘 가. 안녕. 어디로 나올 거야? 어, 길이 있구나. 방방 뛰러 가자. 미니 방방. 미니 방방. 어디야? 미니 방방.
나도 할래.
그리고
어, 나 할 건데. 어, 하자. 미니방방.
아, 민호분 울짜네.
어. 제인아, 고모할게.
같이 해볼까?
<laughs> 어, 아, 다리 힘들어.
여기 같이 할 수가 없네, 여기는.
너무 좁아, 저, 이거기는 너무 좁아.
나한테는 무슨데?
어, 제인이 사이즈야. 저 이게 미로 게임 같아, 여기.
야, 나
놀이터가. 한번 가면 못 찾겠다.
어, 징그러워.
어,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
앞이 좁아. 어, 못해. 그럼, 그럼 떨어져.
방방 한번, 한번 해볼게, 나도.
어른이.
너는 저기 C자는 다 올라가 봐, 여기. 놀이터에.
아, 뭐.
오, 놀이터에 올라가 봐. 나 가볼게. 열 번만 뛰어. One, two, three, four, five.
아,
춥지? 나와봐.
아니, 싫어.
아! 한 번만. 어? 같이 할 수는 없잖아. <laughs> 나오라. 이거 올라가.
아, 같이 해보자.
<laughs> 어, 같이 뛰면 힘들어. 나 됐어. 할게. One, two, three, four. 어, 재밌, 어머, 어머. 재밌다.
기다니까? 어른이 하면?
어, 꼈어, 꼈어. 어.
응? 응?
꼈어, 꼈어.
어른이 하면 낀다니까?
어. 하나, 둘, 셋, 건!
빠!
셋, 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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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지?
춥지?
어, 어, 뭐는?
가자. 아, 추워. 감기 걸리겠다. Let's go. Come back home. 집으로 가자. 집에 가자.
국내가 있구나.
와, 이거 봐. 진짜 미끄럼틀이지.
어, 가봐.
어? 아, 가방 저쪽에 놓고 왔다. 빨리 가자.
어, 가봐.
아, 깜빡했네.